그리고 예수님의 삶을 다시 추적해서 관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예수님의 제자 안에도 각기 다른 성향, 뭐 세계관 이런 것들을 가진 사람들이 있었고 출신이 다른 사람들이 있었고, 근데 예수님이 그 사람들을 복음 안에서, 진리 안에서 묶었단 말이죠. 그래서 아, 내가 놓치고 있는 것이 무엇인가 했을 때 내가 너무 사실에만 집중했었다. 물론 뭐 사실 전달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저도. 근데 그 사실에만, 우리가 현실에만 너무 집중해 있을 때 보지 못하는, 봐야 될 것들을 보지 못하고 놓치는 것도 정말 너무 많더라고요. 사실은 우리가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더 중요하거든요. 저는 이렇게 되는 원인들이 사실은 우리 크리스천으로서 하나님보다 세상 것들에 더 집중하고 다른 것들을 더 의지하고 하나님보다 죄를 더 사랑하는 것에서 일차적으로 원인이 있다고 생각하고 계속해서 분열하고 하는 것들은 우리 안에 사랑이 없다. 우리가 안에 정말 긍휼의 마음으로 사실 좌측에 있든 우측에 있든 모두 다 연약한 사람들이고 모두 다 예수님이 필요한 사람들이거든요. 그 사람들도 정말 진리이신 예수님을 알게 됐을 때, 아, 저처럼 자유해질 수 있을 텐데, 저처럼 얽매이지 않고 자유해질 수 있을 텐데라는 마음이 들어서 저는 우리 대한민국이 살려면 그 대한민국을 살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어떤 사람이나 나라 그런 조건 이런 것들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밖에 없다. 말씀밖에 없다. 우리가 다시 말씀으로 돌아가야 된다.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된다. 말로만 죄송합니다. 말로만 뭐 성경 읽고 그런 게 아니라 정말 삶의 방향을, 얼굴을 다시 하나님께로 향해서 돌려야 된다. 그래서 저는 오늘도 복음을 뿌립니다. 여러분들 예수님 믿으시고 예수님께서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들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만 붙잡으세요. 예수님 바라보시고 교회 안에서 정치, 사회, 문화, 경제 다 얘기할 수 있죠. 그런데 저도 얘기를 안 하게 된 계기가 있습니다. 교회의 주인은 목사님도 아니고 저도 아니고 장로님도 아니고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제가 어떠한 행위나 어떤 발언으로서 분열되게 한다면 그것은 예수님의 몸을 찢는 행위입니다. 그래서 저는 설령 내가 옳다고 하더라도 제가 틀렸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는 바른 말을 했고 사실을 전달한 것이지만 그 사람들의 마음을 상하게 해서 그 사람들이 교회에 나오지 못하게 하고 그 사람들이 예수님과 멀어지게 했다라는 그 마음 때문에 죄송하다고 전화해서 다 일일이 사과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니까 오히려 마음이 편하더라고요. 제가 먼저 예수님의 마음으로 다가갔을 때 제 마음도 더 오히려 편해지더라고요. 근데 그것이 예수님이 원하시는 게 아닐까. 음, 우리 모두 다 예수님이 필요한 사람들일 뿐입니다. 네, 세상의 어떤 세계관이나 어떤 정치적인 걸로 우리가 완벽하게 회복될 수가 없습니다. 국힘이 차지한다고 뭐 바뀌겠습니까? 세상이? 아닙니다. 이재명 정권이 무너진다고 한들 세상이 완벽하게 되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미국이 도와준다고 한들 완벽하게 바뀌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악합니다. 하나님이 없는 사람들은 누구나 악합니다. 그 안에 진리가 없으면 자기들이 어디로 가는지도 모른 채 살아가기 때문에 악할 뿐입니다. 악의 길로 갈 뿐입니다. 왜냐하면 내가 그에게서 듣고 너에게 전한 소식은 이것이니 곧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으시다는 것이니라. 하나님만이 빛이시고 하나님만이 유일한 우리 소망이시기 때문에 하나님 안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 우리가 거해야 됩니다. 방법 말고는 다른 방법은 없습니다. 대한민국이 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오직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방법 말고는 없습니다. 사랑해 주시고 용납해 주시고 복음 전하는 것에 우리가 힘썼으면 좋겠습니다. 여호와께 돌아갑시다. 예수님 믿으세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